오늘은 어디로 오셨죠?
오늘은 저희 지금 어디 와 있냐면요, 쉐라톤 팔래스 강남 호텔에 왔어요.
아하.
고속터미널역에 있는 거예요.
네, 오늘의 호캉스 리뷰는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네.
한번 같이 서르비고.
야, 오늘 쉴 거예요.
오, 여기는 향이
다르다.
되게 남자 스킨 향 같은 게 되게 많이 나요.
약간 스파향인데, 스파향.
굉장히 어둡고요. 좀 어두운 곳을 지나니까 더 밝아졌네요. 원래 이렇게 조명을 켜나 봐. 네.
자, 여긴 카드를 넣어야 합니다.
따라라. 네.
따라따라따.
따라다라다.
자,
또 신발을 또 못 신고 들어가게 하는 건가요?
여기는
원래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맨발로 다닐 예정이란 말이에요. 신발이랑
슬리퍼 있잖아요.
섞이고 싶잖아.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아, 정말 벌써 오자마자 짐 좀 풀고요.
여기는 이렇게
바로 한 해도 되는 건가?
우리 평범한 우산이에요. 아니, 평범한 우산이 평범한 슬리퍼. 이제 더글라스를 갔다 오니 이 슬리퍼는 이제 평범한 슬리퍼가 됐습니다. 쉐라톤 팔래스 강남 호텔의 특징이 뭐냐면 이거 록시땅 기프트예요.
그죠?
Welcome gift라고 하죠.
Wow.
이거랑 수업하고 줘서 이건 진짜 너무 잘했다.
Wow. 너무 잘했어. 마음에 들어.
이건 진짜 점수 너무 주고 싶다 이거는.
점수 너무 주고 싶어.
네, 제가 록시땅 이거 하나에 가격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요?
이거를 그냥 줘요. 어메니티는 이렇게
어디 거죠?
르 그랜드 베인이라고 돼 있는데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그렇군요.
저는 무조건 향이 중요해서
예.
그냥 평범합니다. 전경은 아파트예요? 아파트.
예.
여기 오른쪽에 보면 신세계백화점 있고 금고는 여기 사이 맨 아래 없고요. 왜 없지? 있다고 들었.
그렇게 보지도 않고 그렇게 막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침대 여기 디럭스에다가 이제 더블에다 이제 싱글 하나.
더블 하나 싱글 하나 있죠. 푹신푹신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자, 준비 동작 하시고요. 자, <laughs> 왜요?
우와! 이건 좀 푹신하다.
지금까지와 다른 리액션.
네. <laughs> 이거 되게 푹신한데요? 다시 한번 해볼까?
되게 푹신해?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오. <laughs> 잠깐. 이거 되게 푹신한데요?
그래요?
네.
우와, 지금까지 다이빙을 두 번 한 건 처음이야. 어머, 저런 리액션은 처음이거든요. <laughs> 도라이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푹신하다.
수돗물 냄새가 나네요.
왁스 냄새, 왁스 냄새.
네.
괜찮아?
신세계 백화점 쪽 가서 러쉬에 들러서 bath bomb을 사왔어요. 이게 한정판으로 나오는 건데 징글밤, 징글벨 뭐였죠? <laughs> 비누향? 약간 코튼향 이런 향인데 이게 이 하얀색이랑 빨간색이 섞이면서 안에 다른 색깔이 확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너무 예쁘겠죠? 응, 뚫렸나? 다른 색깔 나온다.
오.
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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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넘치는
맞아요. 신선한
다양한 종류의 시리얼, 빵,
와인도 이렇게.
소시지, 베이컨이랑 소시지.
여기 핫케이크랑 egg scramble도 있어요. 높은 점수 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첫 번째로 가격입니다. 가격. 가격을 일단 저희가 엄청 저렴하게 왔어요. 한 10만 원대 초반. 근데 수영장도 나쁘지 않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그 내부에 있는 welcome gift. 그리고 bed condition도 굉장히 괜찮았고요.
2점 왜 깎았어요?
이 점은 너무 컴팩트하다는 점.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오늘 영상을 줄이고요.
출근 준비하러.
다음 컨텐츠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행 준비가 아니라 저희는 이제 출근 준비할게요. 여러분 안녕.